714번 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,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? 그렇지. 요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, 즉 1분의 a랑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, 마이너스 2분의 6이랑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도 같아야 되겠지, 이렇게. 자, 그래서 자, 약분했더니 3 돼서 마이너스 3이 된 거야. 그지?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자, 요놈 계산할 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, 선생님 그대로 보면 요거 둘이 곱한 3b는 요거 둘이 곱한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. 그지? 양변을 3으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. 오케이. 그래서 A값 B값 구했단 말이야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이었던 거 알아냈고 B가 마이너스 3분의 2인 거 알아냈으니 요 1차 방정식의 자연수인 해를 모두 구하시오 했으니까 A 대신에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하고 B 대신에는 마이너스 3분의 2를 이렇게 대입을 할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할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9x 플러스 부호 잘 보고 약분돼서 2y는 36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이 상태에서 이제 자, x 대신에 y 대신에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. 자, 그러면 x에다가 2를 넣으면, x에다 2를 넣으면 얘는 9가 되고, 그럼 요 값은 잘 봐야 돼. 요것도 알면 되게 좋은데 뭐냐면 얘가 지금 홀수잖아. 그치? 어차피 2를 자연수에다 2를 곱하면 여긴 짝수가 나오거든. 홀수와 짝수를 더해서 짝수가 될 수는 없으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그런 걸 빨리 해주면 좋단 말이야. 그러니까 즉 1은 안 된다는 걸 빨리 알아야 돼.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 이제 18이 된단 말이야. 9, 28. 그럼 얘가 18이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y는 9가 이렇게 되겠다. 그리고 당연히 x에 자, 계수가 큰 쪽부터 집어넣는 거 알고 있고, 그지? 오케이. 자, 그래야지 덜 대입할 수 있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3을 대입하면, 여기 3을 대입하면 얘가 또 9, 3, 27이 돼서 얘가 홀수야. 여긴 무조건 2 곱하기 자연수는 무조건 짝수니까 홀수하고 짝수를 더해서 짝수가 될 수 없으니까 이건 빨리 패스. 자, 4를 대입하면 벌써 36이 돼서 안 된단 말이야. 아, 그래서 자연수인 해를 이제 끝났어. 요렇게. 답을 쓸 때는 x는 2, y는 9 이렇게 답하면 되겠다.